네, 지난번 영상에서 미국 주식이 좀 올라와줘야 우리나라 증시도 주요 저항을 뚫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참 그렇게 어떻게 이야기하고 이제 발표된 미국 고용지표에 의해서 시장이 또 크게 주저앉았습니다. 네, 고용이 잘 되니까 과열된 경제가 유지될 것이고 이것으로 인해서 인플레이션이 어, 계속적으로 유지되기 때문에 이제 금리를 올릴 것이라는 그런 예측으로 인해서 증시가 크게 하락을 했죠. 고용이 잘 돼서 증시가 하락한다니 뭐 이거 가능한 일인가 싶기도 하지만 어쨌든 지금은 이게 정답이 되었어요. 금리가 오르면 주식이 빠진다. 이게 어쨌든 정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게 세력 마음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오늘 제가 어제 영상을 올리지 않고 오늘 왜 영상을 지금 시간에 올리냐면, 오늘 중국 시장과 일본, 일본 시장 그리고 미국의 선물 시장까지 가격이 어떻게 형성되는지를 좀 보려고 했습니다. 어, 안 그래도 이제 일본 시장을 먼저 좀 보자고 하면 오늘 종가가 전일 대비해서 마이너스 영 점 칠 퍼센트 마감했어요. 미국 시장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시가는 일 점 이 퍼센트 빠지면서 충격을 받았는데 장중에는 이게 끌어올린 수치로 해서 그렇게 큰 타격을 받진 않았다는 거죠. 자, 하지만 중국 증시 같은 경우는 이전부터 좀 흘러내리는 기세가 좀 보이더니 오늘 마이너스 일 점 육 퍼센트 마감을 했습니다. 어, 마이너스 일 점 육. 미국 같은 경우는 나스닥 기준으로 거의 마이너스 사 퍼센트까지 뺐었죠. 어, 그거에 비하면은, 어, 아시아 증시 중에 중국 증시도 일 점 육 퍼센트면 선방을 했다라고 좀 볼 수가 있겠네요. 그렇다면 한국 증시 역시도 여기 중요한 라인을 이제 돌파하냐 마냐, 예, 여기서 제가 영상을 마감했었는데 이제 미국장이 어쨌든 크게 폭락을 했고 오늘 이제 미국장이 열려봐야 알겠지만 어느 정도 반등을 준다고 하면 크게 빠지지 않는 선에서는 월요일날 좀 방어를 해줄 가능성이 있겠네요. 하지만 갭하락 가능성을 배제할 수는 없겠죠. 그래서 음봉으로 또 끝났기 때문에 살짝 갭하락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내일 장중의 흐름이 또 어떻게 되는지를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미국 증시 마감 차트를 볼게요. 나스닥인데 아, 이게 안 좋죠. 일단은. 왜냐면 삼중바닥으로 또 가려고 하기 때문에 어, 여기는 또 이제 긴장을 좀 해야 되는 자리입니다. 여기서 어떤 상황이 많이 만들어지냐면 여기서 삼중바닥 찍고 강반등이 나올 수도 있어요. 여기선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미국장은요, 이게 계속 진적이 별로 없기 때문에 좀만 기다리고 좀만 내려가면 다시 매수세가 금세 붙는 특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반등의 힘이 꽤 강한 특성을 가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이제 반도체 쪽 약세가 예상이 되죠. 그리고 전기차 쪽도 테슬라가 좀 힘들어하는 모습을 가지고 있고요. 그래서 그동안 이끌었던 테슬라와 애플 그리고 반도체 관련주 이쪽으로 약세가 예상이 된다고 하면 저는 기술 반등은 그래도 충분히 나올 수 있는 미국장의 힘은 있다라고 보고 있는데 이게 강세의 움직임으로 가기에는 좀 제한적일 거라고 일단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트의 영역으로는 강반등도 충분히 가능한데 여기서 이제 또 발표될 게 하나 있죠. 물가지수.
어, 그거에 따라서 만약 이걸 이탈해버리면은 좀 세게 한 방 또 나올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주 장이 좀 중요한 게 뭐냐면 어쨌든 금요일날 좀 무너졌잖아요. 그리고 나서 무너지고 나서 반등으로 높이 좀 점프를 띄워주고 나면 예를 들어서 최소한 여기까지 올려주면 어, 악재가 붙더라도 이 라인은 깨지 않을 가능성이 있게 되는 거죠. 그럼 이 안에서 방어가 될 가능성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 금리 인상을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올렸잖아요. 그래서 이것도 우리가 체크해야 될 게 뭐냐면 지금 국제사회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지금 미국 연준에 대한 굉장히 강도 높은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시장에 충격을 크게 줬다는 거죠. 선제적으로 대처를 했어야 되는데 거기에서 대처하지 못하고 자기네 살겠다고 인플레이션 잡겠다고 불이 나게 이렇게 올리는 모습을 가지고 지금 여러 개발도상국 포함해서 우리나라 포함해서 여러 나라들이 굉장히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혼란이 가중되고 있는 상황인 거죠. 그리고 나서 미국은 어떠냐? 미국은 지금 또 강달러 가지고 뭐 사들이고 있고 또 이제 에너지를 수출하면서 인플레이션 때문에 또 돈을 벌어들이고 있고, 그리고 중국과의 갈등과 우크라이나 러시아 때문에 무기를 팔아서 지금 오히려 이득을 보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미국이 그전에는 이제 뒤로 돌려서 그런 행동들을 했다고 한다면 이제는 국제사회의 대부분이 그러한 모습들을 이제 알고 있기 때문에 이 비판의 강도가 굉장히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는 건 이제 정치라는 것도 이제 쇼잖아요. 그래서 어떠한 진정세를 또 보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나라 증시 역시도요. 자, 지난번 유월장에 크게 폭락을 했죠. 이거 정말 충격이 이때도 컸습니다. 이때 제가 충격에 있고 나서 좀 지나서 언론을 잘 보시라라고 말씀드렸어요. 정치권에서 어떠한 조치를 취할 거다. 근데 놀랍게도 아무 조치를 안 취했습니다. 안 취했어요. 근데 이제서야 또 떨어지니까 이제서야 위기를 느껴서 뭔가 조치를 취하는 거 보이시죠? 그 조치가 실제로 뭐 의미가 있고 없고 이 차원이 아니라 이제 감시의 눈을 좀 들어서 최대한 시장이 떨어지지 않도록 무언가 하겠다라는 그 의지가 중요한 거예요. 그 의지가 신뢰가 되고 바탕이 돼서 증시라는 게 또 떨어지는 게 방어가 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제 말 이해가 되시죠? 뭔가 정치권에서 한다는 게 그 효과를 가져온다라기보다 이제는 공매도 세력들도 계속적으로 공매도 치면서 이런 짓을 하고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비판 여론이 일어나면서 좀 제어가 될 수 있는 어, 그런 가능성과 상황이 만들어진다. 그래서 투자하기에 조금 더 심리적으로 좀 안정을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으로 바뀌어진다. 어, 제가 그 말씀 드리는 거예요. 중국과 일본 같은 경우도 증시가 이 정도까지 빠지진 않았는데 우리나라 증시는 여기서 이렇게 더 뺐단 말이에요. 그럼 여기서 조치가 나오는 게 맞았는데 지금 너무 늦게 나왔습니다. 근데 아무튼 이런 것처럼 이제 이런 상황을 이야기 말씀드리는 겁니다. 이런 것처럼 미국도 똑같아요. 예, 미국도. 미국은 미국 사람들의 자산의 굉장히 많은 비분, 부분이 제가 정확하게는 기억이 안 나는데 아무튼 미국 사람의 대부분은 주식 투자를 한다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그렇다라는 건 이 미국 주식 안에 미국 사람들의 자산들이 많이 배분이 돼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이제 민심과 이 분위기와 여론의 조성 자체가 이렇게 방치되고 금리가 굉장히 빨리 올리는 이런 상황 속에서 불만을 굉장히 크게 품고 있기 때문에요. 아마 그럴지 모르겠지만 어, Fed 역시도 여기에 대해서 눈치를 조금은 보긴 볼 겁니다. 예. 주식이라는 건요, 이게 계속 하락으로만 가진 않거든요. 뭐 회사가 경영이 어려워지고 뭐 회사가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계속 떨어질 수 있겠죠. 회사가 문 닫고 있고 부도 나고 있고 그러면요. 근데 그런 상황이 아니라고 한다면 이제 기업들은 뭔가 또 새로운 도약을 해 나가고, 그리고 나름대로 그 업종과 섹터 안에서의 호재도 생기고 좋은 일도 생긴단 말이에요. 항상 안 좋은 일만 있지 않잖아요. 근데 지금은 금리 인상이라는 그 주제 하나로 모든 것을 다 묵살시켜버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좀 완화가 되고 이제 전체적으로 유럽도 그렇고 우리나라도 그렇고 아시아 쪽도 그렇기 때문에 이 금리 인상에 대한 이 부정적인 여론이 만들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뒤집혀지고 뭔가 완화가 될 가능성도 제가 봤을 땐 이제 열리고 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막말로 지금 엔화 가치가 슈퍼 폭락하고 있잖아요. 지금도 좀 아슬아슬한 위치에 도달해 있어요. 일본 측도 여기에 대해서 이제 그냥 방관할 수만은 없는 거죠. 얘네 지금 최악이에요. 얘네 계속 마이너스 금리 유지하고 있는데 이렇게 되면 지금 우리나라도 문제지만 얘네도 지금 가만히 있을 상황은 아닙니다. 얘네가 지금 부채가 지디피 대비해서 훨씬 넘어버리는 나라 중에 하나인데 어, 굉장히 심각한 상황인 건 맞아요. 그래서 정치권에 의해서 이 모든 것이 한 방에 붕괴되지는 않습니다. 정치권에 의해서 무너진 건 정치권에 의해서 뭐다? 회복이 될 수 있어요. 이게 이제 낙관론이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전 낙관론을 꼭 이야기한다라기보다 일반적으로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되고 이런 상황에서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될 수 있는 상황이 있습니다라고 설명드리는 것 뿐이에요. 그러니까 너무 낙관론이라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요. 마치면서 요약을 좀 해볼게요. 어, 아시아 증시가 이제 제가 지켜봤죠. 주말간 아시아 증시가 방어를 해줬다, 나름대로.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도 만약에 오늘 미장이 좀 회복되는 움직임이 있다고 하면 이제 하락률에 대해서 좀 제한적일 것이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국제 사회에서 여론에서 지금 미국 경제 이런 방침에 대한 인식이 좋지가 않습니다. 여기에 대한 불만의 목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이 불만의 목소리가 있기 때문에 지금 어쨌든 정치적인 상황으로 인해서 자기네가 이제 어떤 판단으로 인해서 이렇게 휘둘리는 거 아닙니까? 이 코미디죠. 이게 과거에 저기 전염병 있을 때는 파우치 말이 다 휘둘리고 있고, 지금은 경제가 이렇게 되니까 저기 파월 말이 다 휘둘리고, 이게 코미디도 이런 코미디가 없는 거죠. 아니 기업이 돈을 잘 벌고 있어서 사람 더 고용하고 안 자르고 있고 탄탄하다라는 걸 보여주는데 왜 폭락하냐고. 이게 골 때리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시장이 지금 정상이 아니라는 겁니다. 정상이 아니에요. 금리 인상이 되어도 기업이 금리보다 더 많은 돈을 벌어들이고 있다고 한다면 오케이죠. 그리고 뭐 삼성전자도 반도체 업황이 좋지 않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지금 계속 올해부터 인플레이션이네, 전쟁이네, 어, 지금은 금리 인상으로 뭐 경기 침체네 이렇게 압박하는 가운데 삼성전자가 그 정도 실적 내는 건요, 전 박수 쳐줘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게 대외적으로 엄청난 악재와 뉴스와 이슈가 많았는데도 어, 실적이 괜찮아. 오히려 대단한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웃긴 게 눈, 눈에 거는 게 아니죠. 코에 걸면 코걸이고 귀에 걸면 귀걸이인 거예요. 이렇게 보면 구려 보이는 거고 저렇게 보면 좋아 보이는 겁니다. 다 말장난이에요. 세력이 그냥 던지니까 그렇게 보이는 거예요. 세력이 수급 쏘면 또 좋아 보이는 거고요. 어쨌든 휘둘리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주 관점으로 보기, 보고 있기 때문에 차트 분석을 당연히 하는 겁니다. 자, 미국장은 이 삼중바닥이라서 중요한 자리라는 거 체크를 해 놓으셔야 돼요. 여기서 흘러내리면요, 이거 역시도 투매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여기 지금 안 그래도 투매 나왔다라고 보는데 투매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하지만 어, 나온다 할지라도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미국장은 반등의 힘이 항상 좋습니다. 그냥 죽는 시장이 아니에요. 그래서 반등의 힘으로 인해서 어느 정도 또 올라올 가능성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지금 급하게 보실 게 아니라 지금 시점부터 이제 꽤 많이 하락했거든요. 지금 시점부터 한 이 개월 정도를 보셔야 돼요. 이 개월 안에 이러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좀 있다라고 봅니다. 이건 기술 반등이죠. 네, 이건 차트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반등. 하지만 미국의 주요 기업들의 매출이 제한적일 거라는 것이 거의 가시화됐기 때문에 상승 모멘텀으로 계속 가는 건 좀 어려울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주요 기업들의 매출이 제한적이면 이제 돈들이 돌아서 다른 곳으로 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건 아직 일어난 일이 아니기 때문에 향후 한 삼 개월, 육 개월 정도 사이에는 전 그게 방향이 정해진다고 봐요. 그래서 그때 투자하셔도 늦지 않을 거라고 보고, 일단은 우리가 손해를 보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쨌든 제가 이전에부터 말씀드린 거 똑같아요. 그냥 지금 폭락 시작했고 여기서부터 삼 개월 정도 또는 육 개월 그 사이로 반등이 나올 가능성이 있어요. 그 반등 때 여러분이 매도를 하셔서 현금을 일단 챙겨 놓으세요. 그리고 돈의 방향이 정해지면 그쪽으로 제가 또 말씀을 드릴게요. 이후로 미국에서 이제 정치권에서 특히나 이제 파월이 하는 이야기를 이제 우리가 여, 여기쯤에 와서는 어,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게 한 가지 악재로 뭐 일 년 내내 끌고 가는 경우는 없어요. 그러니까 일월부터 뭐 금리 인상하면서 이렇게 됐죠. 지금 시월이죠. 그러니까 이제 이런 똑같은 주제의 악재로 계속 때리면서 하락시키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많이 해먹었기 때문에 요걸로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시면 돼요. 코로나 관련주 기억나시죠? 코로나 관련주로 막 주가 올랐잖아요. 근데 나중에는 코로나 관련주가 주가 오르는 게 제한적이죠. 그렇게 이제 해먹었던 거는 별 매력을 못 느끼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파월이란 사람도 뭐 사실 모르는 일이지만 아마 지금 거의 뭐 식은땀 흘리고 있지 않을까. 자, 그러면 오늘 밤 미국 시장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시장을 지켜보도록 하시죠. 마치겠습니다.